남북 3차 정상회담을 추진하고 있는 북한이 제재 완화와 종전선언을 위한 한국의 역할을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비핵화 조치는 아직도 미흡하다면서 최소한 모든 핵물질에 대한 신고서를 제출해야 종전선언을 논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북한 3차 정상회담 개최 문제를 논의했던 남북 고위급 회담에서 북한 측 수석대표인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장이 회담 말미에 한국 측을 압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평양 수뇌부들이 평양 상봉이 결정된 회담과 개별 접촉에서 제기한 문제들이 만약 해결되지 않는다면 모든 문제들이 난항을 겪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리 위원장의 발언은 대북 제재 완화와 종전선언 등에 대한 한국 정부의 역할을 요구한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실제로 북한의 대외 선전 매체인 통일신보는 최근 비핵화와 미북 관계에 진전이 있으려면 종전선언 채택을 통한 신뢰 조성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는 제재 압박과 관계 개선은 절대로 양립할 수 없다며 압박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의 종전선언 요구를 성급하게 받아들여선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종전선언을 논의한다면 최소한 북한으로부터 핵물질 및 시설 등의 구체적인 신고서를 받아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If they are willing to come to the table with a complete accounting of all their nuclear weapons, all of their production facilities, all of their scientists and technicians, Iraq and the United States would be willing to have a formal declaration of the end of the war.
또 북한은 미한 연합훈련 중단에 상응하는 조치를 아직 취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비핵화에 진정성이 있다면 핵물질 신고와 외부 검증 수용 등 기본 단계부터 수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